기독교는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된다. 기독교가 분해되어야 사회가 산다와 같은 주장들은 반기독교 단체 공산당이 주장하는 내용이다. 기독교를 악마화시켜 악의 근원인 듯 매도하는 게 공산당 좌파 세력들인데 거기에 동조하는 게 이번 탄핵 사태의 침묵으로 동조하는 목사들 기독단체들인 것이다. 아울러 기독교는 물리력을 행사하면 반성경적인 것인가? 성경 어디에 물리력을 행사하면 안 된다고 나와 있는가? 중공 북괴처럼 처참하게 교회가 없어져도 그냥 침묵으로 기도만 하라고 성경 어디에 나와 있는가? 크리스찬들은 끊임없이 성경과 정통교리를 지키기 위해 싸워왔다. 이슬람과 싸우고 구교인 카톨릭과도 싸우고 이단들과도 싸워왔는데 도대체 지금은 왜 싸우면 안 된다는 것인지 성경의 근거가 무엇인지 묻고 싶다. 그러면 말씀을 지키기 위해 싸운 선대 크리스찬들은 죄를 지은 것인가? 카톨릭과 싸운 루터와 지지한 영주들이 없었다면 종교혁명도 없었을 것이고 교회들도 없었을 것이다. 청교도 혁명 칼빈과 쯔빙글리, 위그노들의 이단과의 싸움이 없었다면 지금의 교회들은 없었을 것이다. 칼빈도 기독교 강요에서 국가나 부당한 권력에 대해서는 시민 불복종 운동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구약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국가들과의 전쟁인 내용이고 신약도 오직 예수만이 진리요 구원이고 전신갑주를 입고 우상 이단들과 싸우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 크리스찬은 물리력을 행사하면 안 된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비성경적인 주장이고 공산당의 주장일 뿐이다. 크리스찬은 말씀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이 피로 사신 교회를 지키기 위해 싸워왔다. 영적 싸움뿐만 아니라 필요하다면 시민 불복종 운동을 해왔다. 물리적 충돌을 겁내서 성경 말씀 수호를 거부하고 교회 보호를 회피하고 구경만 한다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무슨 말을 할 것인가? 성경에는 물리력 행사 금지한 내용이 없다. 오직 성경만이 기준이다. 나 자신의 생각도 이미 좌파들에게 세뇌되어 있지는 않은지 성경에 근거하는지 점검해봐야 한다.